그래, 맞지?
엄마 십 초 센다. 하나, 둘, 셋. 뭐야, 삼 초. 삼 초.
못 맞춰.
<laughs> 에이. 잘하네.
이렇게 해서 가지? 아까 똑같이? 네, 이렇게 다 뻔한 거야.
응.
이러면 또!
와우.
이렇게 배웠다?
잘한다.
배웠다?
아니? 엄마 안 배웠는데?
나한테 알려, 내가 알려줄게.
응?
그럼 옆으로 가는 거 배웠다?
아니?
옆으로 가는 거, 내일 옆, 점프하는 거 배워줄 거야.
응.
오늘 옆으로 가, 점프 배우고, 어려운 거 배울 거야, 내일은.
응.
이거 잡기, 잡기.
응.
엄마가 도와주는 거야, 그래요?
응.
이번에
응?
어디니까 여기, 여기.
뭐야? 두 개 다 했잖아.
아니, 또 하나, 아까 학교.
응.
이것도, 엄마 지금 몇 시야? 이렇게 했다. 점프할 거야, 왼쪽으로 갈 거야?
이쪽으로 가는 거.
왼쪽으로. 왜, 왜, 왜? 아, 이렇게 배웠다?
응.
이것도 배웠다, 왜 옆으로 가지?
응.
아, 이제 알았어?
어, 알았어.
이어봐.
엄마 하라고? 안 돼. 이거는 애기 될 거잖아.
올, 올라가지 못하는데, 뭐야?
응.
이거랑, 이거, 이거, 이거 배웠.
올라갈 수 있어?
아니, 이거 못 봐.
<laughs> 그럼 어떻게 내려와?
진짜 올라가지 못해. 이거, 이거.
아,
아, 배웠다?
어우, 잘하네.
엄마, 배웠지?
아빠 빨리 오세요. 기침해요. 그리고 배고프잖아요. <laughs> 금쪽이랑 이, 이거랑 이거 내일 먹을 거고 이건 오늘 먹을 거예요. 알겠죠?
누가 짜줬어요?
엄마가요.
얼른 먹어.
왜?
비밀리에.
응, 왜? 먹을 거야? 그거 많이 샀어? 응?
먹을 거야?
그게 뭐야?
아이스크림 먹을 거냐?
구수할 그리? 응?
아니, 어제 산 거.
어제?
어, 큰 통 있잖아.
응. 그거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먹을 거지.
왜 국물만 먹어요? 뒤까지. 옳지.
그래?
아니, 허리 뒤쪽으로, 이렇게 뒤쪽으로. 응. 어. 하나. 몇 개 할 거야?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다섯. 오. 근육 생겼어? 주요 팔 근육 생겼어, 안 생겼어?
어떻게?
에이.
뭔가? 뭐야?
알겠어.
이렇게 하고 봐봐.
주요 뭐야?
보여라.
다가
사? 봐봐, 봐. 잘 봐야지.
아, 이거 봐봐.
잘 봐야. 뭐야?
다같이
사 같은데?
사 같아?
사.
응. 오래.
오레오. 아, 뭐.
틀렸네. <laughs>
안 보여? 어디?
다시 이만.
나는 안 보여. 힙.
이제 됐을 것 같은데? 손 조심해.
게임기를 할까?
그래, 그럼 게임해. 지금 비가 졌어?
으아, 김에다가 어이구 신나버린다. 손 비싼다. 아이고.
해봤어.
아, 아이 뭐야. <laughs> 신났어, 신났어. 물 들고 가는 초나이.
잘 노는.
<laughs>
근데 남자 옛날처럼 안 가려. 언니들 가자. 처음에만 그래.
자, 잡아, 꽉 잡아. 자, 버티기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 칠, 팔, 구, 십.
됐다.
어.
나 높을 거 이거야? 아니 이거 말고 더.
자, 시작. 일, 이, 삼, 사, 오.
이, 사, 사,
옆에 거 오 초. 이거 오 초. 제일 높은 거 오 초.
아니 이건 다초.
해봐, 이것도 해봐. 아, 사 초, 사 초.
사 초?
오케이.
꽉 잡아.
일,
꽉 잡아.
일, 이, 삼, 사.
이, 삼, 우와.
응.
자, 어, 또 튀겼네. 이번에 또 튀겼네. 아빠가 또 튀겼네.
위로 해야 되죠, 이렇게. 어.
야호!
비눗방울 공격.
어때까지 보여? 더 사투리, 사
돌아, 돌아.
오, 나온다, 나.
누르면 나와. 이렇게 나오지? 눌러서 나오는 거야. 여기 안 누르면 안 나오지.
음.
하고 싶은 사람 손 들어요. 하고 싶어, 아빠? 하고 싶다? 오, 잘 나왔다. 자. 우와! 잡으라니까. 아니, 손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하니까. 잡았어.
안 나오는데?
나와. 이제 여기 의자에서
이게 연결하면은 더 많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하고 나오면 많이 나오지?
어, 너무 많이 나왔잖아.
잡아, 잡아! 잡아! 이렇게, 이렇게! 잡으라니까 잡았다. 잡으면 펑 터져서, 이제.
손에 묻어.
아! 이거 많이 나오고, 이제 이쪽으로 할게. 이쪽, 이쪽 아파.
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잡으라니까 했잖아!
어, 잘한다. 바꿔, 바꿔. 이거 해.
고마워.
어.
이렇게 배우고는.
음.
얘, 얘네는 이때
그래?
있다?
아, 거기 넣으면 안 돼. 여기 옆에다 놔둬. 아, 애들은 여기 옆에다 놔. 이렇게 보면.
어? 여기 있다.
오케이.
얘도 다 했을 거야?
아, 더 닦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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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앉았다가 일어났다. 앉아, 가만히 서서, 가만히 서서 해야지. 앉았다 일어났다.
이거, 하, 야, 하, 가위바위보,
아빠처럼 다리 벌리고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알겠어요.
아, 아.
응? 아니야, 아니야,
앉았다가 엉덩이 뒤로 빼고 앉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더 앉아. 지우 더 앉아. 옳지. 일어나. <laughs> 일어나.
아니야, 아니야. 어때? 뭐야, 어때?
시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하나밖에 안 돼?
아니야,
아, 왜 안 되냐고. 그거 완전 누워야 되네. 아.
야, 야,
자, 누워. 완전 누워야 돼. 오케이, 한 개, 두 개. 완전 누워야 돼. 머리 대야 돼. 머리 대야 돼. 어, 두 개, 셋, 넷, 다섯. 머리 대야 돼. 땅에. 다섯, 여섯. 머리 대야 돼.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라스트. 열 개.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잘했어. 열 개. 최고. 삼, 이, 일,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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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무슨 소리를 이렇게 내면서 운동을.
야.
팔을 굽혀야지, 지우, 팔을.
나도 나도.
와.
제가 올려고
잘못하고 있어. 안 챙겨대고 있잖아.
어떻게 해요?
팔을 굽혀야 돼.
제대로 해야 돼, 아빠처럼.
팔을 굽혀.
어, 올라갔어.
굽혀, 지우야. 팔을 굽혀.
무릎 꿇고, 무릎 꿇고.
이거?
팔을 굽혀야지.
여기 팔을 이렇게 내려. 팔을 접어.
그래서
접으면서 내려갔다가 올라와.
올라오고
오케이. 올라간다. 오케이, 올라간다. 오케이. 오케이, 올라간다. 오케이, 잘하고 있다. 삼십 개. 오케이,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삼십 개. 넷, 다섯, 사십까지만 가자. 오케이, 일곱, 여덟, 아홉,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잘했다. 와, thank you, thank you. 잘했다. 아, 왜 그걸 누워? 안 내려놔야지.
안녕.
안 닦이잖아, 그거는. 빨리 가야 돼.
아니, 엄마 같이 가면 안 돼?
가서 놀게. 안 돼. 네, 갑자기 수박을 먹고 가더니.
응, 응, 응.
<laughs>
먼저 가서 놀자.
와, 잘 뛴다. 잘 뛴다. 잘 뛴다. <laughs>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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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잘 뛴다, 잘 뛴다. 와. 성공. 지우, 여기 와주세요. 안녕. <laughs> 도착 성공.
와.
<laughs> 형아가 왔네. 형아가 와서 터뜨리고 있네.
너 장난다고?
형아가 다 터뜨려버려.
우와.
<laughs> 안 나가? 어, 나간다.